안녕하세요. 2025년 9월 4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고추 이야기 잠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가소비용 텃밭 개념이라는 이야기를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오늘 드릴 말씀은 이제 9월 초 제가 어제 해질녘에 방제를 했습니다. 어떤 약을 방제했는지 이런 이야기, 왜 이런 이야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기적으로 이 시기는요, 이제 어떤 시기인가 하면 이제 고온기가 이제 거의 이제 끝날 무렵, 이제 가을이 다가오고 이런 시기에 가장 많이 발생되는 게 뭐냐, 이제 물론 탄저병, 이제 비가 이제 자꾸 조금씩 조금씩 내립니다. 보통 계절이 절기가 바뀔 때, 이럴 때 비가 많지도 않지만 수시로 비가 내린다, 이런 시기고요. 오늘도 제 지역은 비 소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을 방제를 했는데 기본적으로 탄저, 그리고 요 시기에 많이 생기는 게 담배나방입니다. 담배나방이 최성기다. 왜냐하면 담배나방도 이제 종족 보존의 법칙이 있잖아요. 이제 후대를 남기기 위해서 이렇게 8월 말 9월 요럴 때가 이제 최성기입니다. 마지막 생존을 위한 그런 자기 나름대로의 생존 전략이죠. 자, 어떤 약을 치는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저는 참고로 있는 그대로 보여드립니다. 제가 농사 짓는 거 따라하게 하신 분이 많기 때문에 그렇다고 약을 제가 수시로 많이 바꾸지 못합니다. 요거 자가소비용 텃밭 30포기 심어놓고 약을 계속 바꾸지 못하니까 그 부분 좀 이해 바랍니다. 저 그전에 한번 쳤는 적이 있었는데요. 이렇게 탄저약은 스트로빈 계통에 요 프린터, 뭐 에이플 프린터는 같은 거죠. 뭐 비슷한 거는 뭐 카브리오 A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프린터 요 살포했고요. 작용 기작은 다 3번입니다. 침투 이행성이고요. 그리고 나방약은 볼리아무레시, 제가 이제 그 배추에 살포할 때 같이 살포했던 겁니다. 요 볼리아무레시 살포를 했고요. 볼리아무레시 요거는 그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알타코아 플러스 아타라입니다. 작용 기작은 28번 섭식장애라는 거죠. 이걸 그 살포하는 그 곳에 나방이 살짝 가해를 하면 더 이상 섭식을 못한다, 즉 굶어 죽는다 이 뜻입니다. 그리고 작용기작 4A 이렇게 두 가지 합제고요. 그리고 진딧물 전문약으로 요 팡파레에서 넣습니다. 왜 팡파레에서 넣는가 하면 지금 들깨라든지 고추라든지 하얗게 날개 달린 게 짜잘한 게 막 펄펄 날리죠. 그게 가루이입니다. 지금 가루이가 많아가지고 가루이는 대체로 뭐 모벤토라든지 뭐 팡파레 S, 세티스, 스트레이트 이런 그 진딧물약으로 주로 잡습니다. 그래서 팡파레 S 집어넣고요. 참고로 이거는 노린재도 같이 되지만 지금 저는 뭐 노린재는 없습니다. 그리고 고추에 생기는 게 또 뭐가 있는가 하면 차먼지응애가 있는데요. 별도로 응양 넣기 그래가지고 영양제 중에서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 올린 바가 있습니다. 천연 아바멕틴 성분이 들어있어 가지고 응애에도 효과가 있는 영양제 크린업입니다. 요 와성원의 거고요. 크린업 요 수입입니다. 요거 집어넣고, 그저께 돌풍이 이틀 동안 엄청나게 불었습니다. 비바람 치고 해가지고 잎이 많이 장애를 받았기 때문에 이렇게 이번에는 그 식물 해조 추출물 식물성 아미노산제 트리그 B 이렇게 같이 살포를 했습니다. 일단 어떤 그 장애를 받았을 때 회복에는 좀 도움이 되니까요. 이렇게 살포를 했고, 필요하시면 이렇게 스캔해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크린업 트리그 B는 와성원에서 공급합니다. 참고로 또 궁금하신 분들 보여드릴게요. 또 저에게 또 어디서 구합니까? 묻는 분들 계신데요. 이렇게 보시면 전화번호가 어디 있을 건데, 잠시만요. 저에게 전화하지 마십시오. 054-976-7711입니다. 976-7711 이렇게 참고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고추는요, 지금 이게 Y자형이 된데 중간에 이게 바람이 불고 이러니까요 조금 흔들려서 그런데, 대체로 키높이는 1m 한 45에서 1m 50 정도 자랐습니다. 제가 원하는 만큼 이제 자랐어요. 더 이상 자라도 제가 이게 지주대가 1m 50짜리이기 때문에 더 커도 골치 아픕니다. 아직은 이제 서리 올 때까지 제가 수확을 할 거기 때문에 대략 한 55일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55일 동안 남은 동안에 이 안에 지금 현재 달린 거 다 따고, 지금 이렇게 꽃이 피잖아요. 이렇게 꽃이 피는 것들도 다 땁니다. 아직은요. 이것도 다 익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나중에 그 이후에 열리는 것, 이제 그것은 뭐 장아찌를 만든다든지 고추 부각을 만든다든지 뭐 그렇습니다. 지금 안에 달린 것만 다 따도 금고추로 5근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붉은 고추 따가지고 지금 말린 게 대략 한 10근, 그러니까 30평 심어가지고 금년도에도 제 목표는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자꾸 질문을 하시는데요. 요게 지금 크레솔 비누액입니다. 크레솔 비누액. 근데 원액통들이 있을 건데 잠깐만요. 원액통을 보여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요것도 크레솔 비누액 제가 소분한 거고요. 나눈 겁니다. 여기 있네요. 예, 크레솔 비누액. 제가 이 크레솔 비누액으로 노린재를 방지한다니까 자꾸 이제 못 믿고 그러시는 분들 계신데요. 이게 저는 보다시피 측면에 지금 그 구멍 뚫는 거 하나도 없죠. 예, 뭐 여기에 송곳으로 뚫는 것도 없습니다. 저는 구멍을 안 뚫고 원액을 이렇게 나누게 합니다. 소분 나눠 가지고 이렇게 페트병, 물병이잖아요. 페트병에 넣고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가 하면 이렇게 줄을 요게 모가지 꼭 묶어 가지고요, 이렇게 걸어 놨습니다. 그래서 하지만 요 뚜껑은요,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까딱까딱하죠. 뚜껑을 깍 잠근 게 아니라 그렇다고 확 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면 요 안쪽으로 보시다시피 아직 원액이잖아요. 먼지도 안 들어가고 향도 바람이 불 때마다 조금씩 나와가지고 이 주변에 이 크레솔 비누액 냄새가 납니다. 그러나 그냥 가까이 가서 맡으려면 냄새 못 느끼는데 이렇게 이제 흔들면 나요. 그 정도로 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안에 찌꺼기가 안 들어가고 이 상단에 비누액 상단에 피막이 안 생겨 가지고요, 늘 한결같이 바람만 불어도 이게 그 흔들려 가지고 향이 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고추에는 지금 현재 그 노린재가 없고요. 그리고 저 울타리 주변으로 다 이걸 좀 쳐놨습니다. 5m 내지 10m 간격으로 다 지금 그 크레솔 비누액을 소분해 놓고, 중간중간에도 제가 이 크레솔 비누를 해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7년째 농사 짓고 있는데요. 이 방법으로 하니까 노린재가 거의 없더라. 거의. 그리고 제 바로 옆에는요, 콩도 있습니다. 옆집에 이제 콩도 심어놨는데요. 불과 그 거리가 5m 밖에 안 됩니다. 간격이 콩 그 텃밭이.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 제 그 울타리 망 사이, 그게 걸어놨는 그 크레솔 비누액 덕인지 몰라도 콩에 원래 노린재가 많잖아요. 톳다리 개미 흐린지라든지 풀색 노린재 이런 게 많은데 의외로 그런 그 노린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효과가 있다. 제가 보기에는 요거 다시 한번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저는 이렇게 사용합니다. 소분해 가지고 뚜껑만 까딱까딱 하도록, 이거 꽉 잠가 놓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겨울철에 사용 안 할 때는 꽉 잠가 놓고 보관합니다. 그러면 겨울 동안은 이 향이 안 날아가고 원액을 그대로 보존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대략 한 2년 씁니다. 2년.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리고 이제 탄저병은요. 그리고 그 탄저병 잡을 때는 좀 약액을 좀 충분히 쳐야 됩니다. 저는 거의 뭐 한 10일에 한 번꼴 그렇게 칩니다. 제가 약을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8월 초순, 8월 중순, 8월 하순. 오늘은 이제 9월 상순 방제입니다. 어제 방제를 했으니까요. 그렇게 방제를 하는 대신에 양양은 충분히 제가 약 방제를 합니다. 약이 늘 밑에서 위로 올라가도록, 밑에서 위로 올라가도록 그렇게 방제해 가지고 이 안쪽에 있는 고추에도 약이 다 묻도록 하고요. 잎 뒷면에도 약이 다 묻도록 합니다. 그래야지 영양제 같은 것도 잎 뒷면에 다 묻고요. 그리고 차먼정이라든지 진딧물, 그리고 가루이 이런 것들도 같이 방제가 되거든요. 그래서 양양은 늘 밑에서 위로 그렇게 방지해 가지고 확실하게 좀 방제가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셔야 된다. 이런 말씀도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담배나방은요, 이제 얘들이 산란을, 사실 담배나방은 100% 잡으려면 일주일에 한 번씩 약을 쳐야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담배나방은 밤에 날라가지고 산란을 하거든요. 한 마리가 생애 동안 산란하는 그 알수가 보통 200개에서 300개랍니다. 많이 산란하는 것은 500개에서 700개까지도 산란한답니다. 물론 생육 조건이나 환경에 따라 차이가 나겠죠. 그러면 어디에 산란하느냐? 이리 꽃이라든지 잎 뒷면, 어린 새순, 그러니까 주로 상단에 많이 산란합니다. 상단에 이런데. 그래서 산란하고 난 다음에 이제 부화를 하면 바로 고추를 파고 들어가요. 짜잔한 구멍을 내고 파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처럼 그렇게 작용기작 28번 같은 거 아니면 30번도 좋습니다. 뭐 다트롤, 캡틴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작용기작 30번이잖아요. 이런 것들도 좋은데 이제 그런 것들을 살포해 놓은 그런 고추라든지 이런 데는 산란을 하고 나왔는 것들이 이제 그 부활하고 나온 것들이 뚫고 들어가서 살짝살짝 끌잖아요. 좀 끌고 뭐가지 빵구를 낼 거 아닙니까? 구멍을 낼 때 살짝 끌다 보면 그 다음부터 섭식을 더 이상 못합니다. 즉 섭식장애, 즉 음식을 먹는 그것을 중단을 합니다. 그게 작용기작 28번이거든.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뭐 바이고라든지 알타코아, 볼다모레시 이런 것들 한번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번에 제가 볼다모레시 작용기작 28번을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나름대로 100% 완벽하게 하려면 5 내지 7일 만에 담배나방 최성기 때는 방제를 해야 되지만은 또 그렇게 못 하잖아요. 저는 한 달에 3번 방제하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탄저는 거의 제가 잡습니다. 하지만은 담배나방은 100%는 아니고요. 이번에 방제하다 보니까 대략 또 한 7, 8개 보이더라고요. 그러면 그 전에 한 3개 받고 30포기 이제 그동안 받는 게 11, 2개 정도 제가 담배나방 먹은 걸 봤습니다. 그 정도면 거의 뭐 100%는 아니지만은 거의 완벽하게 방제를 했다 이래 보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오늘 잠시 이렇게 고추 9월 상순 방제, 요 시기에 뭘 방제해야 되느냐, 탄저병 그리고 담배나방 집중 방제해 주셔야 되고요. 양양을 좀 충분히 쳐줘 가지고 밑에서 위로, 그리고 또 고추는 늘 양쪽에서 쳐야 됩니다. 양쪽에서. 그래서 양쪽에 쳐가지고 요 고추에 고루약이 묻어야 된다. 어차피 고추는 나중에 씻어서 먹잖아요. 씻어가지고 세척해서 먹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예, 날씨가 오늘은 조금은 시원해졌습니다. 오늘은 이제 최고온도 29도 이야기하는데요. 또 내일 모레는 32도. 그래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리면요, 덮어놓았던 그 차광망은 벗겼습니다. 벗기고 대신에 또 차광망을 벗기니까 어떻게 됩니까? 이게 또 고라니 출몰지기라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고라니가 배추를 가해하지 않도록 이렇게 울타리망을 차광망 대신에 덮어놨습니다. 이 고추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추도 제가 이렇게 차광망 덮어가지고 이렇게 울타리를 하잖아요. 울타리 할 때는 이렇게 그 커튼 핀처럼 해가지고 처음 보신 분들 위해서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커튼 핀처럼 이렇게 철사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파이프에 꽂아서 이렇게 걸면 됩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약을 친다거나 고추를 딴다거나 이럴 때는 요거 그냥 핀만 요 걸었던 요것만 풀면 되거든요. 이렇게 하면 간단하게 울타리 망은 칠 수가 있고 벗길 수가 있습니다. 별도로 문을 만들 필요도 없습니다. 이렇게 오늘 고추 9월 상순 방제 말씀드리고, 차광망은 저는 이제 걷었습니다. 물론 이러다 다시 온도가 34도 35도 올라가면요, 다시 또 제가 덮어주려고 옆에 차광망 이렇게 보관해 놨습니다. 예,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